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날씨가 예년에 비하면 좀 따뜻하지만 여러분들 또 건강에 유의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샘솟는 또 12월 우리 이번 연도의 마지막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떤 교회는 보니까 요즘에는 새벽송을 돌지 못하니까 참 옛날에 그것이 너무 생각이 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새벽송을 한번 돌면 좋겠다 생각하지만 새벽송을 도는 동시에 민원이 들어가서 <laughs> 그래서 잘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그러면 우리가 새벽송은 온라인으로 하자. 그래서 <laughs> 온라인 새벽송을 한답니다. 교회에서 이번에는 수요일이니까 수요일 저녁 예배 마치고 저녁 10시부터 이제 수요 예배 오신 분들하고 함께 찬양을 해서 유튜브로 이렇게 해서 온라인 이제 새벽송을 하면 각 집에서 그것을 듣고 선물을 준비한대요. 어떤 분은 뭐 라면 한 봉지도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초코파이도 가져오시고 이렇게 해서 그 주일날에 이렇게 다 또 가져오셔가지고 그거 다 모아가지고 어려운 가정들 이렇게 또 돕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요. 참 좋은 생각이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죠? 우리 교회도 다음 해에는 좀 잘 준비해서 어려운 이웃들을 좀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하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참 언제 우리가 새벽송을 돌았나 할 정도로 기억이 좀 머나먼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 멀리까지도 가고 또 이렇게 몇 파트로 나누어서 이렇게 가면서 참 새벽마다 그 울려 퍼지는 성탄의 찬양이 너무나 아름다웠는데 요즘은 우리가 거리에 가도 성탄절 찬양을 들어볼 수가 없는 그런 형편에 있는 것을 볼 때에 마음이 좀 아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우리가 25일 또 성탄 예배가 있으니까 그때 우리가 마음껏 찬양하고 오늘 우리 찬양대가 또 성탄에 예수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또 올려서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푸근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고린도후서 4장에 있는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국 전쟁과 같은 고난을 겪어본 사람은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평화와 번영이 얼마나 고맙고 감격스럽고 달고 감사한지 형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풍요의 시대에 태어난 그리고 자라난 세대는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이 평화와 번영이 당연지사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가 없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옛날 고생하면서 산 것이 손해인 것 같아도 실제로 지나보면 그 배경이 있기 때문에 현재의 부유와 번영을 또 풍요를 감사하고 기쁘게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배가 고파 본 사람이야 그 밥의 귀중함을 우리가 느끼는 것입니다. 밥이 항상 많은 사람은 원래부터 밥이 있는 것은 당연지사라고 생각하지만 빈 밥그릇을 들고 참 먹을 것이 없어서 그렇게 배가 고파 울어본 사람은 밥 한 톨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참 형언할 수가 없는 마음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병이 들어봐야 건강한 것을 감사하게 하는 것입니다. 야, 건강한 것이 얼마나 좋으냐. 병이 든 사람만이 그 감격이 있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해봐야 평안의 귀중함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질그릇 속에 보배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생각하기로 정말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냐? 나는 못 봤는데, 또 예수님의 음성도 못 듣고 체험도 못했는데 이 질그릇에 보배를 가졌다고 하는데 보배가 도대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속에 계신 예수님이 그 보배를 체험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고난을 당해봐야 아는 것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 때, 고통이 우리에게 올 때 그 고통에서 기도하면 주님의 능력으로 그 고통이 사라지게 되고, 아, 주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을 당해보지 않는 사람은 기도할 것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살아계신 예수님이 체험이 되어지지 않는 그런 시간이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살려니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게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더니 그 주님이 그 우겨 쌓여진 담을 헐어버리고 우리를 해방시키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체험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도 한번 읽어봅시다. 요한일서 4장 4절입니다. 시작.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세상에 있는 것보다 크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알려면 적군이 와서 나에게 어려움을 줄 때 싸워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적군이에게 지면 내 속에 예수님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지지만 적군에게 이기면 내 속에 계신 예수님이 과연 능력이 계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데니 로페스라고 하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47일 동안의 혼수 상태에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회생불능 뇌사 상태 이렇게 말을 하면서 깨어날 가망성이 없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당시 그는 임신 4개월이었습니다. 그 운명이 악의 운명과 함께 너무나 어둡게 삶이 전개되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그녀에게 산소 호흡기 또 생명보조장치를 모두 떼도록 하고 이제는 준비하는 것이 장례를 준비하고 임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그녀의 뱃속에서 아기들이 심하게 꿈틀거렸습니다. 이와 동시에 놀라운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뇌사 상태에 있던 데니 로페스라고 하는 이 여인이 뇌파가 갑자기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완전히 뇌파가 죽었는데 아이가 뱃속에서 엄마에게 그 발을 차고 몸부림을 치니까 뇌파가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몇 개월 동안 이 여인은 뇌사 상태에서 생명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의사들의 예측을 깨고 무의식 가운데서 건강한 쌍둥이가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후에 이 여인은 조금씩 의식이 회복되더니 완전히 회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깨어난 후에 자신이 체험담을 기적의 순간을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의식이 가물가물해질 때쯤 뱃속에서 괴로움으로 요동을 치는 아이들의 태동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 고통은 고스란히 내게 전달되어졌고 나는 절망으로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 순간 내 마음에 너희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 너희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 이라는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녀는 그 소리를 듣고 마음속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살리셔서 이 아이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내는 죽었는데 그 영이 속에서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쉬지 않고 기도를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녀가 뇌사 상태에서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신 것입니다. 아기가 순산되어지고 그 엄마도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견딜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앞이 캄캄하여서 앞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다는 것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말하기를 사람이 뇌사 상태에서도 영혼은 살아있다. 그것을 자기가 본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완전히 뇌가 죽었는데 뇌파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린 아이가 뱃속에서 꿈틀거리니까 자기 속에서 자기의 영이 고통을 당하며 하나님, 나와 이 어린아이를 살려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나는 응답받았다. 이런 고통을 안 받아본 사람은 뇌사 상태에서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죽음이 있어봐야 생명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봐야 그곳에서 해방시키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답답한 일을 당해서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 주님께 의지하여 해결될 때, 야, 주님은 정말 살아계신 분이구나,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91편 14절 15절 말씀 우리 한번 봅시다. 시작. <clears throat> 선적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니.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해봐야, 답답한 일을 당해봐야, 죽을 지경이 되어봐야 우리가 기도가 간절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면 문제를 해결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래서 나중에 다른 사람이 염려와 근심과 고통과 불안과 초조와 절망에 둘러싸여서 절망을 가지고 있을 때 걱정하지 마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나는 체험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한다고 담대하게 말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또 핍박당할 때, 두려움을 받을 때, 상상을 초월한 주님의 위로를 받을 때 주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핍박을 받아도 버림을 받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부터 5절 말씀 우리 한번 봅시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우리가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주신다는 것을 체험하려면 큰 환난과 고난을 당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과 고난을 안 당해보면 환난과 고난을 극복할 수 있을 만한 위로와 평안을 하나님 앞에 내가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머리로 상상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우리가 아시아에서 죽도록 고통을 당해봤는데 그 가운데서 주님의 큰 위로와 평안을 받았으므로 위로와 평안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받고 깨달아서 너희들에게도 위로와 평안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거꾸로 뜀을 당해 망했을 때에 잿더미 위에서 소생하고 부활했을 때 창조적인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수가 와서 우리를 거꾸로 뜨립니다. 삶의 집안에 거꾸로 뜨려 버리고, 사업을 거꾸로 뜨려 버리고, 생활을 거꾸로 뜨려 버립니다. 완전히 망하고 잿더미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불사조 같은 부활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완전히 망했다고 돌아서서 내 삶을 보니 전에보다 더 흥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거꾸로 떨림을 당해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망하지 않는다. 예수님이 절망에서도 부활을 주시는 예수님이다. 이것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꾸로 떨림을 당해봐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왜 예수님이 죽으셨습니까? 죽으셔야 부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안 죽으면 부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부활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여주셨습니다. 안 죽었는데 어떻게 부활할 것입니까? 다른 모든 종교 지도자들은 훌륭한 말씀을 가르쳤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증명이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날 죽여라, 사흘 만에 다시 살리겠다. 그래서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증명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의 죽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놀라운 말씀이지요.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다닌다는 것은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에요. 예수 무덤이 내 무덤이에요. 예수 부활이 내 부활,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냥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내 몸에 짊어지고 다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아침, 점심, 저녁 항상 순간마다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다녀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불의와 병과 저주와 죽음을 짊어지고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죽음을 우리가 짊어지고 예수와 하나 되었다는 것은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고 마귀와 세상에 대하여 죽고 저주에 대하여 죽고 그리고 사망과 원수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은 관계가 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부모라도 친자식이라도 죽으면 묘지에 가서 그 묘지에 묻히고 살아있는 세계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르짖어 봐도 대답이 없습니다. 아무리 사랑한다고 그렇게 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죽었습니다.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에 대하여 죽고 세상과 마귀에 대하여 죽고 병에 대하여 죽고 저주에 대하여 죽고 사망과 음부에 대하여 죽었는데 이 예수가 우리에게 항상 몸에 짊어지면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와 함께 내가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나도 죄에 대하여 죽고 나도 세상과 마귀에 대하여 죽었고 나도 세상의 질병에 대하여 죽었고 나도 저주에 대하여 죽었고 나도 사망과 음부에 죽어서 관계가 끊어졌다. 그래서 마귀야 나와 상관없다. 죄야 나와 관계가 없다. 병아 나와 관계가 없다. 저주야 나와 관계가 없다. 사망과 또 음부야 나와 관계가 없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5장 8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이므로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음을 짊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여러분 철학이 아닙니다. 신학과 도덕적인 훈련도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짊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어서 장세 지내버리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부활시켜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도 항상 죄와 세상과 병과 저주와 가난과 죽음의 공격을 당하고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서 살 동안에는 이것을 피할 수가 없어요.
어디 가도 죄가 있고 세상과 마귀가 있고 병이 있고 저주와 가난과 실패가 있고 사망과 절망이 이 세상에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 살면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이겨놨기 때문에 예수님을 짊어지고 우리도 같이 그 이김에 동참해야만 우리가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김이 내 이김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승리가 내 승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면 면역이 생기는 거예요. 면역이 생겨요. 예수님은 이미 이겼기 때문에 이긴 예수님을 짊어지고 있으므로 예수를 통해서 죄에 대하여 이기고 세상과 마귀에 대하여 이기고 병에 대하여 이기고 저주와 가난에 대하여 이기고 사망과 음부에 대하여 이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예수님을 짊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몸을 짊어지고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 되어 있는 사람은 면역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103편 3절부터 5절 말씀 한번 봅시다. 시작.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면역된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 예수님의 거룩하심, 예수님의 치료, 예수님의 축복, 예수님의 생명이 눈에 보이도록 우리 속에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체험하게 된다면 여러분, 세상에서 체험해야지 빨리 죽어서 천국 가서 죄도 마귀도 세상도 없는 곳에 가야 되겠다고 부르짖는다는 것은 어리석은 그런 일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면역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여러분, 내가 약해 보이지만 주님을 의지해서 얼마나 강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속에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이 내가 약한 데 처했을 때에 비로소 나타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에 감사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불평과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날 무대가 생긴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단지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감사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토대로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기는 은혜를 주님은 우리의 모든 생활에 넉넉히 주심으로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8절 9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고린도후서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이 너무 허약해서 세 번이나 주님께 나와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 허약을 하나님 물리쳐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주님이 이 사람아, 네가 허약하기 때문에 내가 강하게 하늘하게 나타날 수가 있다. 네가 힘이 있으면 나는 나타날 곳이 없다. 네가 허약할 때 내가 강하다. 그 말을 듣고는 사도 바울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허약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러 있고 나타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마음껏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아직도 신앙이 어린 성도들은 조그마한 고통이 나타나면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이 고통을 면해 주시옵소서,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이 깊은 사람들은 그런 고난과 괴로움이 다가올 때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기회가 온 것을 알고 오히려 감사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이 말하기를 사망은 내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을 체험한 만큼 예수님의 생명을 체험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고통을 안 당해 본 사람이 고통에서 건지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내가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병 안 걸려 본 사람이 치료의 예수님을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배고프지 않는 사람이 밥을 주는 예수님을 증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망은 내 속에서 역사해야 생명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큰 은혜는 그냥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산이 높아야 고을이 깊어요. 은혜가 물처럼 깊이 밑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많은 고통을 당하고 가슴 속에 파헤쳐져야 은혜의 물이 그 정도에 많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우리가 고통이 있다가 오면 여러분, 감사할 것은 은혜를 담기 위해서 하나님이 불도저를 밀어제끼고 크레인으로 바위를 옮겨주고 마음을 파헤쳐 주는 것입니다. 우물을 파야 물이 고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물을 파지 않고 물이 고이게 해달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물을 파서 물이 고여야 자기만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 넓은 우물 속의 물을 모든 온 동네 사람들이 와서 다 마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고난당하면 여러분 자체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의 은혜를 체험하고 많은 사람이 은혜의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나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고난을 체험하게 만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 선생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주의 종이 된 것은 그가 가장 많이 고난을 받았기 때문에 은혜가 충만하게 넘친 우물이 되어서 온 세계를 마실 수 있는 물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님은 넉넉히 이기게 만들어주시는 것을 우리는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5절 37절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여러분, 고난 속에서 이겨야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빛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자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아들조차도 아버지를 향하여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통곡을 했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묶임을 받아서 강요를 받아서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큰 사랑으로 지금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신 것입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서 떼어놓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이토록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성탄절을 맞이하게 하시고 또 여러분에게 면역을 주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여러분이 항상 짊어지고 살게 되면 그곳에 생명이 일어나고 그곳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그곳에 병고침도 나타나고 그곳에 어려움도 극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우리 봅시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몸서림을 치고 높고 깊고 넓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떤 마귀가 그것을 끊어낼 수가 있겠단 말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셨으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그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예수의 생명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이 한 해 동안에 우리가 잘 마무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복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